담배가 몸에 좋지 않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. 특히 호흡기 질병에는 매우 치명적일 수 있는데요. 최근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당뇨병에 걸릴 위험 또한 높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
五十五岁的江先生从二十多。
이십 대부터 담배를 날마다 한 갑 이상 피웠던 오십 대 강모 씨. 몇 년 전 당뇨 진단을 받은 뒤에야 담배를 줄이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세 갑 넘게 피다가 한 갑 안 되게 피니까 많이 줄였다고 했는데도 지금도 이제 보건소나 어디 좀 가보려고.
한국 케이비에스 방송은 조사 결과를 인용해 실제로 흡연이 당뇨병 발병 위험을 높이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. 한국질병관리본부 조사에 따르면 담배를 하루 한 갑 이상 피우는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보다 당뇨 발병 위험이 일 점 사오 배 더 높았습니다. 여성은 더 취약해 일 점 팔육 배에 달했습니다. 이는 한국의 사십 대 성인 칠천팔백여 명을 대상으로 십삼 년 동안 추적 분석해 얻어낸 결과입니다.
흡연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나쁜, 대사적으로 나쁜 물질을 많이 분비하는 복부 지방률이 늘어나고 또 인슐린 작용이 억제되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흡연을 하는 사람이 안 하는 사람에 비해서 당뇨가 잘 생긴다는 것을.
미국 브라이언트대와 하버드대 의학부에서도 유사한 실험을 했으며 이천십일 년 의학 잡지에 실험 보고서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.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담배에 있는 니코틴은 교감신경을 자극해 대량의 카테콜아민을 분비시키고 동시에 인슐린 활성을 파괴합니다. 한편 담배를 끊은 지 이십 년이 지난 사람도 담배를 아예 피우지 않은 사람보다 당뇨 발병 위험이 여전히 일 점 일오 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